자, 16번부터 18번 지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선생님 보자. 16번에서 18번 지문은 가지문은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 나지문의 관동별곡을 학생들 중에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좀 배운 학생들은 어렴풋하게 좀 떠오르는 거고, 어? 그러지 않은 학생들은 좀 어렵다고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은 2년 전에 그 수능 이틀 전에 애들한테 관동별곡 전문을 수업해줬어. 그래서 꼭 나올 거니까. 근데 그게 나온 거야. 그래서 그 지문이. 그래서 애들이 좀 이렇게 읽을 때 좀 편하지 않았겠어, 그죠? 어? 이 관동별곡은 약간 극과 극이야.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은 좀 알고 있고, 그러지 않은 학생들은 전혀 읽지를 못하는 학생들도 많아. 의외로. 그래서 일단 가지문을 읽으면 가지문은 이렇게만 보면 돼. 가지문이 제목이 뭐지? 제목이 뭐지? 어? 석죽화. 됐지? 어? 야, 제발 부탁인데 또 이걸 가지고 인터넷에 석죽화를 치고, 아, 석죽화가 이런 꽃이구나. <laughs> 이런 지랄하지 마. 제발. 이거 중요하지 않아. 밑에 있는 게 첫 번째 줄 뭐라고 돼 있죠? 일단 이 가는 뭐라고 하니? 가를 뭐라고 하지? 이런 걸? 이런 걸 우리는 한시라고 하는 거야. 어? 어? 근데 선생님 보기에는 이 한시가 거의 출제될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고 보셔야 돼, 사실은. 그 밑에 있는 거 세상에서, 아, 이게 한시니까 나온다 안 나온다 떠나서 그냥 우리가 문장만 정확히 보자. 어? 세상 모두들 모랑 붉은 것만, 모랑꽃 붉은 것만 좋아요. 온뜰에 가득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줄을 보면 알았죠? 세상 사람들은 무슨 꽃만 좋아한다요? 이거죠. 알았죠? 모란 꽃만 좋아한답니다. 됐죠? 두 번째, 누가 거친 이 초야 빗줄 좋은 꽃이 있는 줄 알겠습니까? 세 번째, 네 번째 줄은 그래서 이 초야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초야에 분명히 무슨 꽃이 있는데 좋은 꽃이 있어요. 됐죠? 초야에 좋은 꽃이 있는데 과연 누가 이 꽃을 알아주겠습니까? 이런 뜻이야. 이 꽃이 무슨 꽃이니? 얘지 뭐야. 왜들 지랄해. <laughs> 예. 제목을 왜 이걸 붙였겠어, 얘들아. 이렇게 좀 이렇게 지문과 모든 걸 이렇게 논리적으로 딱딱딱딱 이렇게 껴맞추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니까. 어? 제목은 안 읽고 나서 알았죠? 이 개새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사람들이 모란꽃을 좋아하는데 초야에 있는 좋은 꽃을 누가 알겠습니까? 어? 그럼 모란꽃이 어디 있는 거지? 이러고 지랄하지 말고, 어? 얘가 무슨 꽃? 석죽화. 됐지? 어? 오케이? 밑에는 뭐지 그럼? 밑에 어여쁜 모습은 연못 속에 달을 꿰뚫고 향기는 언덕 나무에 바람을 전한답니다. 그 정도로 예쁜 꽃입니다.
이해되셨지? 어? 그래서 여러분들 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줄은 선생님 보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줄은 이 석죽화가 뭐한 꽃이다? 첫 번째, 뭐도? 모습도 예쁘고, 됐죠? 뭐도 좋다? 향기도 좋다. 이 뜻이야. 이해되지? 응. 근데 외진 땅 밑줄, 있노라니 찾아주는 귀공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줄은 외진 땅이라고 돼 있어요. 외진 땅. 야, 외진 땅하고 똑같은 이미지의 단어가 뭐겠어? 요거하고 똑같은 건 요거 아니겠어요? 요 초야? 아? 그러니까 이 석죽화가 외진 땅에 있으니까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야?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귀공자가 알아주지 않는다. 됐지? 아리따운 자태를 농부에게 붙인다는 건 이 꽃의 아름다움은 누구만 알고 있다. 그렇지, 그렇게만 알면 되는 거야. 이해됐지? 이해됐지? 어, 그 뜻이야, 이거. 그러니까 원래 문학을 읽을 때 이렇게만 읽으라는 거야, 그냥. 선생님 부탁하는 거. 어? 자꾸 여러분들 뭘 가지고 와서 자꾸 이렇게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국어를 못하는 학생들이 대체로 보면 문장을 이해하고 그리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은 내가 필기한 거, 암기한 거 가지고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게 수능형 문제풀이는 아니라는 거지. 이게 내신에선 통할 수 있지만, 알았죠? 수능은 절대 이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문학작품 읽을 때 선생님 부탁하는 건 요 상태로만 이해해라, 제발. 어? 그리고 이제 17번 문제를 보면 적용을 해라. 좀 생각을. 이해됐습니까? 어? 17번 문제에 뭐라고 나오죠, 거기? 정습명은 고려 전기 사람으로 중앙에서 멀리 떨어져 영일현 향리 아들로 태어나 그는 나름대로의 실력으로 시험을 통과해서 관직에 진출하였으나 중앙의 문벌 귀족이 주도하고 있던 당시 사회에서 중요 업무에서 배제되고 토목공사 현장의 일 등 힘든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됐지? 버림받았네, <laughs> 비용씨, 그죠? 이 작품은 그래서 지방 향리 충신이 겪는 이와 같은 소외의식이 들어요. 소외의식 동그라미죠. 그러면 우리가, 야 봐봐. 우리가 보기가 없을 때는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 그냥? 시적 화자가 석죽화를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걸 안타까워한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그죠? 어? 석죽화란 꽃이 아름다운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게 안타깝다. 어? 근데 이 보기가 이렇게 딱 주어지면 얘가 누구라고 알 수 있지.
시인이지. 그지? 작가지. 이거 작가지 뭐. 석죽화는 작가. 이해됐지? 어? 이거 어떻게 보면 이 꽃으로 자기를 빗댄 거지 뭐야. 아이씨, 나 능력 있는데, 개새끼 나 잘생겼는데 개새끼들 왜 나 알아주지 않지? 병신이지 뭐. <laughs> 그죠? 얘 왕따지 왕따. 어? 이게 요 보기가 있으면 요건 이제 소외감을 표현한 거고, 어? 보기가 없을 때는 그냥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대로 석죽화가 아름다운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서 안타까워하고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하라는 거야, 선생님은 논리적으로. 이해된 거지? 이해된 거지? 어, 됐어. 됐어. 끝이야. 밑에 있는 문제 답 뭘까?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란꽃 붉은 것은 당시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으면서 사회를 주도하고 있던 문벌 귀족이 될 수 있고요. 모란이 가득히 심어진 뜰은 중앙의 관직이나 중요 업무를 상징할 수 있고요. 아름다운 자태를 지닌 좋은 꽃은 나름대로 실력을 지닌 자기 자신을 뜻하고요. 됐지? 어? 불어오는 바람은 바람 동그라미죠. 힘든 일을 맡게 되는 등의 화자가 겪는 시련이다. 아니지. 여기서 바람은 뭐를 전하는 바람이죠. 좋은 꽃의 향기를 전하는 바람이야. 알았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바람이 하는 역할은 뭐니? 바람이 하는 역할은? 어? 야, 얘들아, 바람이 하는 역할은 뭐겠니? 보기를 기준으로 할 때. 작가가 능력이 있다는 걸 누군가가 알려주는 사람 아니겠어? 여러 사람한테? 어? 이해됐죠? 어? 이 작가가 능력이 있는 걸? 이 능력이 있어. 이 능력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알려주는 존재가 되지. 이걸 가지고 시련 고난이라고 해석하는 건 어리석은 거지. 근데 대부분 한 4등급, 5등급 정도 되면 그냥 바람만 나오면 시련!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진짜. 응? 이게 근데 선생님이 하나 부탁은 이거지. 고등학교까지 공부하고 대학을 갔어. 그럼 국어가 뭔지는 알고 갔으면 좋겠다는 거지. 국어는 내가 너희들 대학교 가서 뭐 시의 개념이 중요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 너희들이 대학교 가서 사회생활 할 때 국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니? 상대방이 말하는 걸 내가 어떻게 정확하게 이해할 것이냐고. 어? 책에 있는 내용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중요하지. 어떤 미친놈이 여러분들 사회생활하면서 책 읽으면서 대꾸법이야. <laughs> 이런 미친놈이 어디냐. 그러니까 수능의 핵심은 그거란 말이야. 수능의 핵심은 주어진 문장을 누가 정확하게 이해하느냐를 묻는 거야. 어? 거기에 이제 고등학교 교육을 이제 반영해야 되니까 표현상의 특징이라든지 내용 전개 방법이라든지 구성 방식이라든지, 어? 이런 걸 같이 묻는 거지. 오케이? 이해되죠? 이게 너희들이 여러분들 나중에 대학교 가서, 야, 대학교에서 배우는 교재 가지고 쭉 읽으면서 야, 이거는 통시적이네. <laughs> 아, 이렇게까지 읽지 않을걸. 그죠? 어? 너희들이 만약에 이제 나중에 뭐 국어국문과를 나와서 내가 글을 쓰는 작가가 됐을 때는 표현기법이 상당히 중요하겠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주어진 문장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지. 이해되죠? 어? 그리고 너희들 이 정도 공부하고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나이가 50이 돼도 역설이나 반어법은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어? 맞잖아. 그죠? 어? 오케이? 근데 배웠는데. 그러니까 선생님은 제일 중요한 거 이거야. 내가 훈민정음을 아느냐 모르느냐, 관동별곡을 해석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너희들이 나중에 대학이나 사회 나가서 주어진 문장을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하느냐가 중요한 거라. 알았죠? 그게 지금 수능시험의 목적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됐죠? 됐죠? 그러니까 국어 잘하려면 주어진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됐다? 나지문을 한번 볼게. 아, 이게 이제 스트레스 주는 거야. 이 나지문을 과연 어떻게 다 이걸 정리를 할 수 있을까? 아니, 정리 간단해, 이거. 관동별곡은. 자, 선생님 보자. 관동별곡은 어떻게 이해하시면 됩니까? 이걸 뭐라고 하지, 우리? 관동별곡 뭐라고 하지? 기행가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는 상식으로 좀 알고 있으면서 기행가사는 뭐로 돼 있지, 얘들아? 뭐로 돼 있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알았죠? 기행가사는 여정견문 감상으로 돼 있습니다. 기행문도 똑같잖아요. 그죠? 기행문도 똑같습니다. 기행가사도 그렇지만. 그럼 이걸 읽을 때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이렇게. 요약을 할 때. 어? 여정, 견문, 감상! 됐지? 밑에 있는 거. 원통골 가는 길에 사자봉의 차당이. 뭐니 이거? 세 가지 중에. 얘들아 질문했다? 셋 중에 뭐니? 첫 번째 줄이. 그래, 여정이야. 어? 그럼 원통골 가는 길에 어디에 찾아가니까? 어디에 갔다? 사자봉에 갔다. 됐죠? 사자봉에 가서 뭐 봐? 그 앞에 너럭바위 화룡소가 되었구나. 화룡소 동그라미. 이게 됐다는 이게. 화룡소가 되었다. 얘가 여정이라면 얘 뭐다? 견문이야 이게. 그렇지. 아니 여기 가서 이거 본 거 아니야. 맞지 그죠? 어? 그러니까 요게 여정이라면 요게 견문이야. 그럼 우리는 나머지 문장을 가지고 뭐만 이해하면 되지? 그지? 뭘 느꼈냐만 이해하면 되는 거야. 뭘 느꼈냐만. 이해됐지 이거? 어? 그래서 밑에 뭐라고 써놨어요? 잘 봐. 천년 노령이 굽이굽이 서려 있다. 천년 노령 밑줄. 쥐하에 흘러서 창에 이었으니 창에 밑줄. 창에는 바다라고 써놓으세요. 바다에 뉘었으니 풍운을 언제 얻어? 풍운이 뭐죠? 바람과 구름을 언제 얻어서 3일 우를 뿌리려는가. 3일 우는 밑줄 보는 거 비입니다. 비.
어? 3일 동안 내리는 비. 됐죠? 음해의 시든 풀을 다 살려 내려무나. 됐지? 어? 음해의 시든 풀, 음해는 밑에 낭떠러지라고 써놓고. 됐지? 그럼 얘는, 야, 봐봐. 야, 얘는 사자봉에 가서 활용소를 보고 얘가 느낀 거, 이거야. 얘가 느낀. 야, 이 활용소는 천년 노령, 용처럼 생겼다. 어? 이 활용소가, 됐죠? 뭐를 얻어서? 뭐를 얻어서? 풍운을 얻어서, 어? 아우, 비를 뿌리면 풀이 살아났으면 좋겠다. 이게 다야! 그대로 읽으면, 어? 그럼 얘는 이거야. 사자봉에 가서 활용소를 보고 활용소가 바람과 구름을 만나 뭐를 뿌려서, 비를 뿌려서 낭떠러지에 있는 뭐를, 풀을 살려냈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야. 근데 우리가 관동별곡을 배울 때 이 풀이 대부분 뭐라고 많이 배우죠? 백성이라고 많이 배우죠. 어? 어? 그럼 이제 이걸 백성이라고 해석하면 나 봐봐, 나 봐. 이러면 이제 얘는 사자봉에 가서 활용소를 보고 뭘 느낀 거니? 이걸 느낀 거야. 선정의 포부를 쓴 거야. 그래! 아, 저 활용소가 비를 뿌려서 낭떠러져 있는 풀을 살려내는 것처럼 나도 정치를 잘해서 백성을 한번 살려내보자. 아, 이런 의도로 쓴 거란 말이야. 의도 자체가. 어? 근데 만약에 이걸 우리가, 아, 선생님 나 이거 모르겠는데? 이걸 모르겠어요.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그냥 단지 이렇게만 봐. 야, 사자봉에 가서 활용소를 보고 결국 활용소가 비를 만들어서 뭐를 살려냈으면 좋겠다? 풀을 살려냈으면 좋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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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간단한 거야, 간단한 거야. 이거 간단하게 줄이면 이거야. 시적 화자가 사자봉에서 활용소 보고 뭐가 내리길 바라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만 느껴도 돼요, 사실. 비가 내리길 바라는 거다. 선생님 말 이해된 거지? 원래 수능은 여기까지 안 가, 이거 잘. 우리가 선생님 포부가 어떻게 알아, 씨. 그죠? 어? 오케이? 수능 이렇게 안 내, 절대. 근데 단지 이거야. 사자봉에 가서 활용소 보고, 아유, 비가 내렸으면 좋겠네. 이런 뜻이다. 이해됐죠? 이해됐죠? 성재 왜 그래? 성재 왜 눈 감고 지랄해? 너 왜 지랄이야? <laughs> 야, 이해됐지? 뭔 소린지 이해됐지? 읽을 때 요렇게만 읽어야 된단 말이야. 요렇게만, 원래. 고전문학을. 밑에 두 번째는 뭐라고 돼 있어? 마연 묘길상 앞문제 넘어서 외나무 썩은 다리 불정대 올랐다. 불정대 동그라미. 여기 간 거야, 여기. 여기.
불정대에 갔다. 이해됐지? 어디에 갔다고? 불정대에 갔다. 어? 그 다음에 나봐. 불정대에 갔는데, 오케이? 밑에 거기 가서 뭐 봤어 이제? 천심절벽 반공에 세워두고 은하수 한 구비를 마디마디 잘라서 실같이 펼쳐서 배같이 걸었으니 도경의 12굽인데 내가 보기엔 여럿이다. 이 적선은 밑줄 그어놓고 이태백이라고 써놔. 이태백이가 이제 있어 고쳐 다시 의논하게 되면 여산이 여기보다 낫단 말은 못하리라. 끊어! 도대체 이거 뭐야 이건 또. 여기 가서 뭐 본 걸까? 내가 하나 물어볼게. 여기 가서 뭐 본 걸까? 여기 여정. 여정. 여기서 뭐지? 견문이 뭘까? 미안합니다. <laughs> 견문은 이겁니다. 이게 이제 딱 나와야 되는데 이게 폭포입니다. 폭포입니다. 어? 이해됐죠? 어? 봐봐, 봐봐, 여기가 불정대라고 쳐. 어? 불정대에 가면, 어? 은하수가 원래 한 굽이었어요. 이렇게 한 굽이. 한 굽인데 누가 이걸 다 잘라놓은 거야. 이렇게 자른 거야. 은하수 하나를, 어? 이렇게 잘라서, 알았죠? 실같이 펼쳤고 배같이 걸어놓은 거야. 알았죠? 이게 뭐냐면, 아, 저걸 또 그림으로 또 그려줘야 돼? 아우, 짜증나. 네, 봐봐. 얘들아, 봐봐, 여기 폭포가 하나, 은하수 한 굽이었는데, 어? 어? 요걸 누가 잘라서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아, 예쁜 폭포야, 얘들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은하수를 잘라서, 어? 요렇게 폭포를 만들어 놓은 거야, 폭포를. 이해됐어? 뭔 소리인지 이해돼? 어? 오케이? 그래서 멀리 있는 폭포는 이렇게 신천을 걸어놓은 것 같고, 이 불정대에서 가까이 보이는 폭포는 실을 쫙 이렇게 펼쳐놓은 것 같다는 거야. 어? 이게 지금 불정대에서 보이는 12폭포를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은하수가 한 구비를 누가 이렇게 잘라서 12개의 폭포를 만들어놨다. 이런 뜻이야. 이해됐지? 어? 그럼 나봐. 그럼 은하수도 뭐 비유한 말? 동그라미. 폭포. 실도 뭐 비유한 말? 폭포. 배도 뭐 비유한 말? 폭포를 비유한 말입니다. 오케이? 어? 아우, 숨차. 됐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어? 폭포 이해되죠? 폭포 이해되죠? 이게 요게 그 내용이야. 그럼 여기 분명히 봐봐. 얘가 불정대에 가서 본 건 뭐다? 폭포. 근데 이 폭포가 12개의 폭포인데, 알았죠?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이태백이가 다시 살아서 여기 오면, 야, 중국에 있는 여산의 폭포보다 여기 있는 폭포가 더 낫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뭐 느낀 거야? 폭포에 뭐 느낀 거야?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나 한숨 쉬었니? <laughs> 봐봐. 하품했다고? <laughs> 봐. 얘들아, 봐. 사자봉에 가서 화룡소 보고 뭐 내렸으면 좋겠다? 비 내렸으면 좋겠다. 불정대에 가서 12폭포 보고 뭐 하다고 느꼈다? 아름답다고 느꼈다. 이게 다란 말이야. 이렇게 느끼는 거야, 이렇게. 밑에 있는 거 볼까, 이제? 밑에 있는 거 잘 봐. 아, 산중을 매양 보겠습니까? 동해로 가자. 이제 금강산을 다 봤으니까 동해로 이동합시다. 남여 안보하여 가마를 타고 천천히 걸어서 산영루에 오르니까 산영루 동그라미 쳐. 산영루가 뭐겠어? 여정이지 뭐야. 여기 간 거야, 여기. 여기. 어? 산영루에 갔어. 어? 산영루에 가서 뭐 봤니? 산영루에 가서 밑에 영농벽계 수성제도는 이별을 원망하는 뜻! 이렇게 된 거야. 어? 영농벽계 수성제도, 영농벽계는 밑에 써놔. 물이라고 써놔. 물. 물. 맑고 깨끗이 흐르는 물. 됐지? 수성제도는 새라고 써놔. 그럼 여기서 뭐하고 뭐 본 거니? 이거 본 거야. 물과 새. 물과 새가 뭐를 원망하는 듯하다? 이별을 원망하는 듯. 이렇게 써놓은 거거든? 어? 여기서, 야. 그러면 산영루에서 물과 새를 보고 결국 뭘 느꼈을까? 이렇게 써놔. 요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관동별곡을 이해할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게 맞아. 여정 견문 감상, 여정 견문 감상, 여정 견문 감상. 이렇게. 이해되지? 어? 이게 결국 이제 사자봉에서 화룡소 보고 비가 내렸으면 좋겠어요. 불정대에서 폭포 보고 여산의 폭포보다 아름다워요. 됐죠? 어? 산영루에서 물과 새를 보고 아우 씨, 금강산 떠나는데 아쉽네요. 어? 어? 공부를 읽을 때 이렇게 읽어야 돼. 읽을 때 기행가사는. 됐죠? 그리고 밑에는 뭐라고 돼 있어 이제? 깃발을 떨치니 오색이 넘나는 듯 북과 피리를 섞어보니까 바다 구름이 다 거치는 듯 명사 길 익숙한 말이 취선을 비스듬히 실어서 취선 동그라미. 취선은 취한 신선이야. 시적 화자를 뜻합니다. 취한 신선을 비스듬히 실어서 바다를 곁에 두고 해당화 들어가니까 백구야 날지 마라 내 벗인질 어찌하니. 됐지? 어? 어디로 간 거야 이제? 어디로 간 거야? 여기서 이제 이어져 어디로 간 거야? 동해로 간 거야. 됐지? 오케이? 동해에 가서 뭐 봤니? 동해에 가서 뭐 봤니?
백구를 본 거야. 어? 어? 선생님이 지금까지 수업하면서 이 백구가 뭐냐고 물었을 때 개라고 대답한 애가 4명 있었어. <laughs> 백구가 뭐지? 개요! 이런 새끼들이 있었어. 딱 4명. 어? 성적이 좋진 않겠지. 그죠? <laughs> 원래 흰 갈매기, 어? 우리 흰 갈매기를 보고 뭐라고 느끼니? 벗이라고 느낍니다. 어? 벗이라고 느낀다는 건 무슨 진화가 있다는 거니? 무슨 진화가 있다는 거니? 자연 진화가 있다는 거야. 오케이? 어? 이렇게 여기 가서 요거 보고 요거 느꼈다. 어? 봐봐, 이렇게 여정 견문 감상, 여정 견문 감상, 여정 견문 감상 이렇게 정리하란 말이야. 읽을 때 마지막 건 뭐라고 돼 있어? 금난굴 돌아들어 촉석정에다 동그라미. 얘가 여기 간 거야. 총석정에 간 거야. 총석정에. 총석정. 여기 갔는데 여기 가서 뭐 본 거니? 총석정에 가니까 됐죠? 금난굴 돌아들어 총석정에 올라가니 백옥루 남은 기둥 4개 남았구나. 기둥에다 동그라미. 이거 본 거야. 이거 본 거야. 기둥 본 거야. 기둥 어? 4개 남았다. 공수의 솜씨인가 귀신의 도끼로 다듬었는가 구태여 육면은 무엇을 본떴던가 이런 뜻이거든. 어? 여기서 뭐 느껴? 이거 느껴. 요렇게 끝난 거예요. 요렇게 신기함 느끼는 거야. 뭐 느낀다고? 여기 우리가 저기 강원도에 총석정에 가면 어? 바다에 이렇게 바위가 4개 이렇게 솟아 있는 바위가 있어. 근데 그 바위들이 어떻게 생겼냐면 어? 요런 바위들이 어? 오케이? 아우 씨, 짜증나. 요런 바위들. 요렇게 육면으로 된 돌멩이들이 다닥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어? 바다에서 이렇게 우뚝 솟은 것처럼 서 있는 게 4개 있어요. 4개. 4개. 근데 얘는 총석정에 간 거야. 총석정에 가서 백옥루 남은 기둥이라는 건 이거 지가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백옥루가 있었는데 눈은 없어지고 기둥만 남아있고 그 기둥이 참 신기하게 생겼다. 그게 바로 요 내용이야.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총석정에 가서 바다에 있는 네 개의 뭐를 보고 바위를 보고 됐죠? 어? 그 모양이 신기하다를 느낀 거다. 됐어? 어? 요게 관동별곡이 된 거야. 요약되지? 요약됐지? 됐지 이제? 된 거지? 밑에 봐봐. 16번 문제. 요게 약간 학생들한테 혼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대부분 16번 문제 답을 3번이라고 하는 학생들이 조금 있습니다. 알았죠? 한번 보겠습니다. 청각적 심상은 나에만 있습니다. 나에만. 어? 가에는 없어요. 나에 보면 고각을 섣부는 듯. 북과 풀이가, 자, 북과 피리를 섣부는 듯. 이거 있죠? 어? 어? 청각적 이미지는 나에만 있어요. 구체적인 묘사를 통해서 경물의 변화를 써요. 경물의 변화는 X. 경물의 변화는 없어요. 뭐 경치가 어? 변하는 모습은 여기 나타나 있지 않다. 근데 밑에 3번이 문제인데 대상에 대한 예찬을 통해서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다. 됐죠? 대상에 대한 예찬 밑줄 그어놓으세요. 요게 이제 혼동되는 거야. 야, 가는 보면 가는 사람들은 무슨 꽃이 아름답다고 하죠. 모란꽃이 아름다워서 많이 심지요. 그죠? 근데 분명히 석죽화라는 좋은 꽃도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사람들이 모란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를 알아봐야 알아보지 않아요? 알아보지 않죠. 어? 이해되지? 근데 이걸 가지고 예찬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워요. 예찬이라고 하면 나봐 우리 창기파랑가라는 작품 알아요, 몰라? 알죠? 기파랑이가 원래 아주 맑고 깨끗한 사람이에요. 기파랑이 죽었어요. 알았죠? 달을 딱 보니까 맑고 깨끗한 기파랑의 정신이 떠오르죠. 그래서 기파랑의 정신을 자기는 따르고 싶어하고 기파랑의 정신은 작가지 같은 정신이자, 어? 그래서 아주 시련이 있어도 시련도 모르는, 어? 아주 깨끗하고 고귀한 정신이다. 이러면 이게 예찬이거든요. 기파랑의 맑은 정신을 예찬한 거예요, 이게. 알았죠? 근데 이거는 모란꽃도 나봐, 야, 모란꽃도 붉은 모란꽃이 예뻐. 됐죠? 근데 좋은 꽃이라는 석죽화가 있는데 사람들이 모란꽃만 좋아하다 보니까 이걸 몰라보는 것뿐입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 석죽화에 대한 예찬이라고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석죽화라는 꽃을 사람들이 몰라주는 게 안타까운 거지. 어? 이걸 가지고 대상에 대한 예찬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나는 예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나는 있다고 봐야 돼요. 나는 자연에 대한 예찬이 있어요. 특히 폭포에 대한 예찬이. 이해됐습니까? 어? 오케이? 그래서 이걸 3번이라고 답한 사람들이 많아. 됐지 이거? 됐지? 밑에 있는 거 4번의 자연물을 통해서 화자의 주관적인 의식과 태도를 나타내. 이게 가장 적절한 거예요. 가도 석죽화를 통해서 자기의 주관을. 됐죠? 나도 뭘 통해서? 물이나 새라든지 또는 백구라든지 이런 소재를 통해서 주관적인 의식을 표현한 거다. 됐지? 어? 오케이? 답은 4번이었다. 계절감을 느끼는 어휘를 통해서 시간의 흐름은 X 쳐놓으세요. 여기 무슨 시간의 흐름이 제시되어 있는 건 가에는 시간의 흐름 자체가 없다고 보셔야죠. 이해됐죠? 시간의 흐름보다는 그냥 대비라고 보셔야죠. 대비. 어?
모란꽃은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석죽화는 좋아하지 않는다. 뭐 이거? 이 정도로 봐야죠. 답은 그래서 4번이 답입니다. 17번 문제는 아까 했죠. 답은 4번이 답이고, 18번 문제 기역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답은 5번이 답이었다. 됐지? 어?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자신의 과거에 대한 회한이 들어있다. 회한 동그라미죠. 회한이 무슨 뜻이죠? 회한이 무슨 뜻이죠? 후회와 한탄. 선생님은 근데 18번 문제 1번 선택지처럼 수능시험에서 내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내면 안 돼요. 그냥 여러분들 이 정도만 봐야 돼. 뭐라고? 그냥 활용소를 보고 비가 내리기를 소망하고 있구나. 이 정도로 써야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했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사실은. 수능시험에서는. 어? 이해됐어? 다른 배경 지식도 없이 이렇게 선택지를 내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됐습니까? 어? 뭐 답은 5번이라고 하는데 알았죠? 이렇게 수능시험을 내면 나중에 약간 비난을 좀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어? 됐죠? 답은 5번이 답이었다. 잠시 쉬었다가 뒤에 시를 합시다. 잠시 휴식.